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케이디키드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드디어 영상을 올리면서 여러분들도 아시는 부분이시겠지만 드디어 구독자 만 명이 넘었습니다. 호이! <laughs> 하, 예. 어, 요리 채널을 진행하면서 정말 만 명이라는 숫자를 제가 맞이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그만큼의 사랑을 주실 거라고 당연히 상상도 못했고요. 어, 열심히 달려온 만큼 여러분들이 주신 관심, 사랑, 어, 잘 받고 먹튀할 순 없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어, 약속했었던, 어, 아프리카티비 구독자 만 명과 유튜브 구독자 만 명을 약속을 했었죠. 네, 유튜브 구독자 만 명을 먼저 찍었으니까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들 케이크는요, 어, 자추 케이크인데요. 유튜브 로고가 들어간 케이크 만들어 드린다고 했었죠. 그래서 한 시청자분께서, 어, 몰랑이 케이크라는 걸 또 저한테 알려주셨어요. 여러분들 지금 많은 분들이 채팅과 댓글을 통해서 케이크를 가끔 이렇게 이런 케이크 만들어주세요, 저런 과자도 만들어주세요 하시는데, 오늘은 제가 그래서 몰랑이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쓰시는 모든 걸 다 만들어 드릴 순 없지만, 어, 제가 봐서 어, 괜찮다 싶은 거 있으면 이렇게 제작을 하니까요. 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늘은 버터크림과 그리고 스펀지 케이크, 딸기잼을 조금 넣어가지고, 어, 만들어 볼 건데요. 음, 버터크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만드는 레시피가 인터넷에 정말 많습니다. 제가 그래서 따로 기재하지는 않도록 할게요. 오늘 몰랑이 케이크는 별짜기를 통해서 만들 거기 때문에 어, 모양을 조금 잘 다듬어 주는 게 중요해요. 별짜기를 짜면은, 어, 아무래도 그 모양 그대로 모양이 나기 때문에, 어, 최대한 예쁘게 깎아줄 건데요. 안에 크림을 먼저 좀 바르고 그 위에 잼 같은 거를 넣어서, 여러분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딸기잼을 사용을 했고요. 뭐 블루베리 잼이나 여러분들 집에 갖고 계신 잼을 넣어서 샌드를 해, 가볍게 해주시고 그 위에 한 번 더 크림을 얇게 발라줍니다. 어, 일반 케이크를 만들 때처럼 생크림을 듬뿍듬뿍 바르는 게 아니고요. 저는 오늘 버터크림을 사용을 했는데요. 네, 버터크림을 얇게 그냥 빵 전체에 고르게, 어, 발라주도록, 묻는다고 표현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묻을 정도로만 살짝 발라주고 그 다음에 이제 몰랑이 모양으로 좀 잘라줄 건데요. 어, 칼을 이용, 이용해서 조심조심 여러분들 손 안 다치게 조심조심 칼로, 빵칼로 모양을 내줄 건데요. 몰랑이 같은 경우는 완벽한 원형이라기보다는 조금 타원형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다이아몬드로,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좀 잘라준 다음에 칼로 혼을 좀 봐서 어, 원형 모양, 반달, 반달? 아, 웬 반달? 네. <laughs> 어, 타원형 모양으로 모양을 조금 내줬습니다. 여러분들 모양 내는 방법은 칼을 이용하셔서 하시는 게 가장 편리한 방법이고요. 자르실 때, 어, 모양을 그냥 쓱 자르는 게 아니라 모양을 좀 타원형에 가깝게 제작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얇게 가볍게 크림을 한번 발라주고 모양을 이제 유지를 시켜줘야겠죠. 이 위에다가 바로 이제 별짜기를 해가지고 짤 건데요. 색깔은 오늘 간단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몰랑이는 원래 흰색 토끼예요. 그래서 흰색과 그리고 유튜브 로고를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빨간색 레드 레드 색상을 사용을 했고요. 음, 그리고 이제 눈을 좀 표현해 주기 위해서 검은색도 섞었습니다. 어, 검은색 같은 경우는 윌튼 색상 식용색소 블랙을 사용을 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몰랑이 같은 경우는 볼에 홍조가 있어요. 그래서, 어, 만들었던 빨간 색소를 약간 흰색에 섞어가지고 연분홍색을 만들어서 준비를 할 겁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십팔 번 팁에다가 모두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십팔 번 팁에 굳이 끼는 이유는 별깍지가 십팔 번 팁인데요. 네, 가장 예쁘게 짰을 때 모양이 나오는 게 십팔 번 팁입니다. 십팔 번, 십육 번 팁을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뭐 집에 갖고 계신 깍지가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요. 혹시 쓰시게 된다면 별깍지를 사용하시는 게 맞고요. 좀 더 심층적으로 제작을 원하시는 분들은 별깍지 십팔 번 팁 또는 십육 번 팁을 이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일일이 닻을 짜주는 겁니다. 별 모양으로 예쁘게 일정하게 저희가 이제 미리 밑그림도 그려놨잖아요. 제가 네, 거기다 밑그림에 맞춰서 또 이렇게 짜주고요. 이런 식으로 채워나가는 겁니다. 색상을 조금 조금씩 채워나가면서 몰랑이를 만들어 줄 건데요. 뭐 굳이 일 주년, 일 주년이래. <laughs> 구독자 만 명을 찍었는데, 어, 몰랑이를 만드는 이유가 있나요? 라고 여쭤보신다면, 어, 딱히 이유가 있는 건 아니지만, 어, 굉장히 좀 아담하고 <laughs> 귀엽고, 네, 제가 앞으로 이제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이런 많은 케이크나 쿠키 여러분들께 만드는 거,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어, 또 우리 시청자분들이 원하시는 모양이었고 해서 몰랑이 케이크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어, 디자인 같은 경우는 제가 요, 이런 캐릭터를 좀 좋아하는 이유가 마메고마, 와, 몰랑이 보니까 몰랑이도 이런 스타일이더라고요. 캐릭터 하나를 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디자인을 해놨더라고요. 그런 것 같은 경우는 어, 똑같은 몰랑이 케이크를 만들더라도 내 방식, 내 맘대로 디자인을 해서 만들면은 또 나만의 몰랑이 케이크가 되는 거겠죠. 제가 그래서 오늘 선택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유튜브 로고가 들어가는 게 어, 저의 만명 미션이었기 때문에 유튜브 로고가 들어가도 자연스러울 만한 캐릭터 케이크를 한번 제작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몰랑이 케이크를 고르게 됐고요. 위에는 여러분들 그 마카롱 깍지 아시죠? 제가 항상 쓰는 동그란 약간 좀 커다란 마카롱 깍지를 이용해서 귀와 그리고 팔로 이제 유튜브 <laughs> 로고를 잡고 있는 거예요. 어, 이게 팔 표현을 조금 더 리얼하게 하고 싶었는데 간단하게 귀엽게 한번 <laughs> 제작을 해봤습니다. 어, 이렇게 구독자 만 명까지 오느라 어, 저도 수고했지만 어, 여태까지 봐주신 시청자분들이 계셨기에, 그리고 관심 주셨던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이렇게 열심히 달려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요리 채널뿐만 아니라 제가 제, 지금 운영하고 있는 케이디키드 게임 채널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어, 간단하게 어, 만명 소원을 한번 빌어보자면은 어, 앞으로 어, 더 열심히 해서 십만 명, 백만 명 어, 유튜브에서 요리와 게임, 마인크래프트 크리에이터로서 여러분들께 모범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합니다. 모범이 되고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알찬 정보, 그리고 빅재미 드리는 그런 크리에이터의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을 할 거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열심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으로 케이디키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게임 채널도 사랑해 주시고 요리 채널도 사랑해 주시고 아프리카티비 생방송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무엇보다 케이디키드 저 자체를 <laughs> 사랑해 주시는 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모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수고하셨습니다. 어, 긴 영상 봐주시느라 감사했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더 밝은 모습, 즐거운 모습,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자 만 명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명까지 또 달려보죠. 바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